바람 좋다. 풍차도 돌고 나도 돌고.
답답한 일상을 벗어던지고 농촌을 찾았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농촌 스타일로 꾸며봤습니다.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제가 오늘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는데 오늘 이곳에서 사람들을 만나기로 했거든요. 잠깐만요. 저쪽에 계신가 봐요. 어디 계시지? 오, 완전 밀림이에요, 여기는. 와! 여기가 어디야?
제 키보다 크게 자란 옥수수밭 사이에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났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여기 숨어 계셨네요.
네.
아니, 완전 정글이에요, 정글.
저 옥수수 정글이죠?
네. 옥수수 정글. 아니, 근데 이게 정글처럼 보일 만큼 키가 크고 잘 자란 거 보니까 올해 옥수수 농사 잘 되나 봐요.
네. 비가 왔는데도 옥수수가 저희 농부들의 사랑을 먹고 컸나 봐요. 잘 자랐습니다.
와, 그래서 우리 농부님의 표정도 이렇게 밝으시네요.
<laughs> 네.
뭔가 표정에서 굉장한 자신감이 느껴지거든요.
네.
농사 지으신 지 한 5년, 10년 되셨나요?
아니요.
그러면요?
처음이죠. 저희 지금 농촌 살기 6개월 들어와가지고 지금 4개월, 5개월 들어갔네요.
새로운 삶을 꿈꾸며 농촌살이에 도전한 초보 농사꾼들의 희망찬 귀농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태기산 자락 아래 자리 잡은 횡성군 산채마을. 요즘 이곳엔 답답한 도시를 벗어나 맑고 깨끗한 자연과 함께 아침을 맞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농촌에서 살아보기 위해 올 봄부터 이곳에서 머물고 있는 조윤나, 성무경 씨 부부인데요.
더 좋아진 점은 같이 얘기할 기회가 많다는 거. 그러니까 농작물을 하면서도 이야기를 하고 같이 여기를 숲이나 뭐 이런 길을 걸으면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아무래도 관계가 조금 더 좋아지겠죠.
도와주는 게 아니라 제 역할을 좀 옛날보다는 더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걸 늦었지만 좀 느끼고 깨닫고 실천하려고 한다는 것도 좋아진 점이 하나 아닐까 생각합니다.
농촌에서 배운 건 바로 자급자족하는 삶의 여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남편 성무경 씨도 집안일을 알아서 척척하게 되는데요. 집 앞 텃밭 언저리에 직접 재배한 깻잎, 오이, 고추까지 싱싱한 자연의 선물을 담아 한상 차립니다.
바로 텃밭에서 따온 싱싱한 야채에다가 우리 집만에 있는 된장, 쌈장, 또 조금 닭살은 돋지만 <laughs> 평소에도 하던 대로.
든든히 배를 채우고 옥수수 수확에 나선 부부. 옥수수 따는 모습이 제법 농사꾼 티가 나는데요. 이 옥수수는 모종 심기부터 수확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한 분들이 또 있습니다. 바로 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에 함께 참여한 분들인데요. 청년농부 신준규 씨도 귀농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옥수수가 보통은 한 개에서 두 개가 자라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보통 두 개가 자라면 이런 식으로 하나는 작고 하나는 큰 게 달려요.
오, 네.
그 이제 큰 것 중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20cm 이상 이 정도를 이렇게 꺾어서. 네, 그렇죠.
4월부터 이제 모종도 심고 이제 수확의 계절이 돌아와서 수확까지 쭉 경험을 해보고 계신데 어떠세요?
네, 네.
수확할 때 기분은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일단은 모든 게 다 처음이니까 일단 다 새로운 마음이 일단 크고, 일단은 4, 5월, 6월은 솔직히 말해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몸이 너무 힘들었고, 아, 농사가 정말 힘들구나라는 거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는데, 사실 7월부터, 저번 달부터 수확을 시작했는데, 저번 달 이제 꽈리고추 이렇게 수확을 시작했는데, 아, 첫 번째로는 일단 이게 돈이 들어오니까, 아, 그거에 대한 이제 경제적 활동을 한다는 걸 이제 실감을 하게 돼서 좀 기쁘고, 그리고 이제 생각보다 많은 양을 이제 가족들하고 친구들한테 이렇게 무료로도 주고 되게 저렴하게도 이렇게 주다 보니까 그분들이 이제 고맙다, 잘 먹었다, 맛있었다 할 때 이제 아, 내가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구나, 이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옥수수를 따가지고 왔는데 색깔이 좀 다르네요?
요거는 청년 옥수수 싱싱하잖아요. 요게 아 그럼 젊잖아요, 영하잖아요.
청년 옥수수.
그래서 지금 먹기가 딱 알맞고, 요거는 이제 나같이 조금 노년 오래돼가지고 묵어서 이제
네.
청년 옥수수, 늙은 옥수수. 하지만 그 껍질 속은
오! 우와, 이쁘다. 아니, 다 똑같은데요?
다 하니까 맛있는 청년 옥수수.
청년 옥수수!
어느덧 농사를 시작한 지 5개월. 농사에 대한 열정과 집념은 하루하루 깊어가는 중인데요. 이렇게 초보 농부들이 농촌에서의 삶을 기대할 수 있는 이유는 마을 주민들의 도움이 컸습니다.
공업용도 아니고 이거를 영리를 목적으로 농사를 진 것도 아니고 교육적인 차원에서 한번 본인들이 선별 작업도 해봐야 돼. 선별 작업이 참 어렵걸랑. 보는 눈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람수로 따져갖고 뭐 250g 이상은.
저희 마을에서 이제 6개월 살기를 진행한 거는 이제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인데, 올해는 정말로 산채 마을에 1년 농사를 한번 해보자. 이래서 이분들이 4월 달에 일찍 시작해서 파종서부터 시작을 해갖고 지금 이제 수확하는 단계까지 오는 거예요. 오기로 결정돼 있는 사람보다는 올까 말까 망설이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확실하게 농촌이 괜찮은 곳이구나, 이런 것을 이제 좀 전달하고 그런 목적을 두고 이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 방법으로 하나가 이제 뭐냐면은 농업과 농촌은 불편하고 힘든 곳이 아니다. 좀 여유롭고 풍요롭고.
농촌에서 새로운 삶을 꾸린다는 것이 서툴고 쉽지만은 않은 길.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횡성 산채마을 주민들과 서로를 응원하는 참가자들이 함께한 덕분에 꿈이 연그러갑니다.
어제 저희 회사로 보낸 거 있잖아요. 꽈리고추. 그래서 그거 성 사장님 내가 구리로 보냈는데 한 박스 역대 최고 기록이 나왔습니다.
얼마?
한 박스에 44,000원 나왔습니다.
우와! 우와! 이거 좋은 거죠, 좋은 거! 저는 간단한 농촌 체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분들 하시는 거 보니까요. 이 농촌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다 하나부터 열까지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농촌의 삶을 꿈꾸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수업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농촌살이에서 배운 건 농사뿐만이 아닙니다. 자연이 주는 여유로움 속에서 되찾은 소중한 사람들도 있는데요. 가족 간 사랑도 더욱 깊어만 갑니다.
우리 손녀들이 너무 너무 좋아해요. 일단 차에서 내려서 오면은 할머니 여기가 너무 좋다 그러고 뱅뱅뱅뱅 돌아요, 애기가. 그러니까는 너무 행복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는 거를 보고 이제 여기 집을 사야 되겠다. 정착을 하자.
지난달에 집을 그 어디 횡성읍 정암리인데 그 계약을 하나 해서 해가지고 이제 다음 주 횡성 군민이 될 거예요.
정암리. 구입했어요.
<laughs>
초보 농부들이 이번에 향한 곳은 토마토 재배를 배울 수 있는 한 선도 농가.
꼭지가 붙어있는 이유가 아마 신선도의 생명이에요. 떨어지면 시장에 가서도 제대로 된 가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요 마디가 있거든요. 마디를 꺾어갖고 흩어주시면 돼요.
시행착오를 거쳐 결실을 맺은 건 농사뿐만 아니죠. 씨앗 하나 풀 한 포기 제 손으로 거두는 농촌에서의 삶은 흩어진 삶의 조각을 찾기에 충분한 시간입니다.
규칙적인 틀에 박힌 그런 삶은 아니니까 일단 그게 좀 색다르고 신선해서 좋은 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공동체 생활에 약간 저는 목마른 게 있었어요. 가장 좋은 건 그 텃밭에서 난 작물을 먹었을 때 기분이 가장 좋아요.
자연이 준 선물과 함께 자급자족 농촌 라이프를 즐기고 힐링을 만끽한 지난 5개월. 농촌에서의 인생 2막을 여는 이들의 의미 있는 도전을 응원합니다.
Baby, I was fading, and baby, I was waiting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힐링도 하고 농사도 배우고 농촌에서 살아보고 싶다면 횡성 산채마을로 오세요.
for someone out there to save my soul, to love me in the good times, to hold me in the bad times. Someone to make me smile anew, who really paints those gray skies blue. I was looking for a good life.